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알피 정보관리사 물류이 급 공급망 관리의 창고 관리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고 관리의 개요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창고 그러면 물품을 보관하는 시설을 창고라고 하죠. 그럼 창고가 하는 역할이 뭐냐? 이 공급 측면과 사용 측면에서의 어떤 시간적 효용을 증대시키는 거다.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밥을 먹고 싶었을 때, 배가 고팠을 때 밥을 바로 먹어야 가장 효과가 있죠? 가장 행복한, 행복감을 느낄 겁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고객이 물건을 구매하려는 의도를 가졌을 때 바로 물건이 공급이 돼야 고객이 만족을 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물건을 만드는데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미리 물건을 만들어서 창고에 보관을 하고 있다면 고객이 요구할 때 바로 물건을 공급해 줄 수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시간적 효용을 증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꼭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관이라는 게 뭐냐? 거기 보면 일정한 장소에 적절한 관리하에 일정 기간 방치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면 다음 창고 관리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보관이란 그래놓고 뭐 물품을 일정한 장소에 적절한 관리하에 일정 기간 방치하는 것, 앞부분은 생각하지 않고 뒷부분 일정 기간 방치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틀린 거네. 그리고 이걸 답을 찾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거기 보면 일정한 장소에 적절한 관리하에 앞에 형, 다른 내용이 있죠? 네, 이 내용을 잘 기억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아, 보관이란 일정한 장소에 적절한 관리하에 일정 기간 방치하는 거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창고 관리, 관리, 뭐 창고 관리뿐만 아니라 무슨 모든 관리들이 그렇죠. 네, 효율을 높이기 위한 거예요. 그럼 창고의 대부분의 일들이 입고하고 출고하는 일들이죠. 그래서 입출고 효율을 높이는 게 창고 관리의 핵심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창고의 시설의 크기는 한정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가능한 한 동일 면적 안에 많은 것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최적 보관 효율을 높이겠다. 똑같은 개념이겠죠. 면적 효율, 최적 보관 효율, 공간적인 측면이 되겠죠. 예, 그래서 고정시설에, 일정한 고정시설에 가능한 한 많은 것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그런 면적 효율이라든가 최적 보관 효율을 업해야만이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운영의 효율화를 도모하겠다. 그죠? 그래서 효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효율이라는 거는 결국 뭘까요? 어떤 효과를 내기 위해서 거기에 투입된 어떤 기준량이 있겠죠. 그 기준량에 대한 효과가 얼마만큼 되느냐, 이걸 우리는 효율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뭐 효과보다는 효율화, 업, 효율화 도모 이런 것들 이해를 좀 하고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창고의 기능 시험에 참 많이 나오겠죠? 이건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면 안 돼요. 이해하셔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아, 고객이 원할 때 예, 빨리 고객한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신속 대응 기능이라든가, 그 다음에 완충 기능 하고 있다. 이 시점의 조정 같은 것들이 있죠. 구매, 조달, 또는 생산, 판매. 여러분들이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생산을, 이제 생산을 하려면 거기에 필요한 자재들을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만들 거야, 지금 사줘 그러면 벌써 늦어요. 그거 바로 갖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바로 갖고 온다고 그래도 최소한 한 시간은 걸릴 거예요. 그죠? 그래서 미리 그런 것들은 창고에 갖다가 보관하고 있으면 생산 계획이 있을 때 창고에서 가져다가 쓰면 바로바로 생산이 착수할 수 있겠죠. 판매도 마찬가지예요. 판매 시점도. 완제품 재고가 창고에 있다고 한다면 고객이 원할 때 바로 줄 수가 있겠죠. 자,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고객이 A라는 회사에 가서 이런 이런 물건 주세요. 아, 지금 없는데요. 그리고 저희가 만들어서 삼 일 내에 만들어 드릴게요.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근데 요즘 고객들은 안 기다려요. B 회사에 가서 물어봅니다. 이거 해줄 수 있게. 아, 저희 창고에 지금 있어요. 바로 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고객이라, 여러분들이 고객이라면 A 회사의 물건을 사겠습니까? B 회사의 물건을 사겠습니까? 그죠? 네, 이런 역할들을 해주는 게 창고의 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 보면 대량화에 따른 소량 공급에 대한 완충 기능이다. 그렇죠? 생산 현장에서는 조금씩 써요. 생산량에 따라서 그 필요한 수량만큼. 하지만 내가 그 자재 관리자다 또는 구매 관리자다 그랬을 때 생산 수량 열 개다 그러면 열 개만 살 수 있는 게 극히 드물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대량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우리 경제적 중량 뭐 이렇게 되는데, 창고에 일단 대량으로 입하가 돼서 소량으로 이렇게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들. 창고 그러면 여러분들 물류센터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죠? 물류센터에는 십일 톤 트럭이나 컨테이너 이런 차를 통해서 대량으로 입하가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거기에서는 이제 일 톤 트럭이나 조그만 소형 트럭으로 소비지로, 소비자에게 전달이 되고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통, 판매 지원 기능, 뭐 수급 조정 기능, 그 다음에 담보 신용적 기간적 기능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창고의 시설이라든가 창고에 들어있는 물건, 이걸 담보로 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거점적 기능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고의 기능을 이해하시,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 암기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예. 자, 창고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더블유엠에스 있습니다. 그래서 Warehouse Management System, 그래서 자동 창고 관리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동 창고 관리 시스템의 등장 배경도 여러분들 교재에 살짝 설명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 지금은 삼 디 업종에 일을 하는 것 꺼려하죠, 노동자들이. 예, 그래서 이 물류 일이 상당히 힘들고 어렵고 위험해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자동화되지 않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이 창고에서 물건이 배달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특히 이제 창고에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이 횟수가요, 엄청 많아요. 자동 관리 안 하면은 옛날처럼 수기 관리하다 보면은 오류가 많이 발생해요. 엉뚱한 물건을 끝 가져다가 전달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런 오피킹, 그죠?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도 이런 자동 창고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자동 창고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게 되면 좋은 점 하나도 이 고객의 어떤 니즈라든가 이런 것들도 파악 데이터 관련된 데이터 수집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그걸 근거로 해서 수요 예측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창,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 창고가 왜 필요하느냐? 땅값이 엄청 비싸죠. 그래서 저런 캐나다나 미국처럼 땅덩어리가 넓은 그런 나라들은 창고들이 높, 높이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냥 일 층 창고. 여러분들 그 할인마트 같은 것도 보면 걔네들은 우리는 뭐 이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돼 있지만 걔들은 다 단층이에요. 왜 그럴까요? 땅값이 싸니까. 굳이 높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 근데 하지만 우리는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높이 올라가야 돼요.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자동화되지 않으면 관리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자동 창고 관리 시스템이 왜 등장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창고 관리 시스템의 기능과 목적에 대해서 한번 부르면 저기 입력 요소에 뭐 공급 입하 이렇게 돼 있죠. 그다음에 이제 정보 처리 기능이 있고요. 물자 관리 기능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정보 처리 기능을 위해서는 정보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야 되겠고, 물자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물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 보면 뭐 입하, 하차, 검사, 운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거기 보면 뭐 로케이션 관리, 레이아웃, 동선 관리, 그 다음에 피킹, 뭐 검사, 운반, 뭐 상차뿐만 아니라 하차도 있겠죠. 예. 여기에 첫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상차해서 고객한테 이제 갖다 주는 출고, 출하, 수배송 이런 것들. 그죠? 예. 그래서 고객에게 물건을 갖다 주는 게 출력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흐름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창고 관리의 도입 목적, 그죠? 여러분들이 기능을 생각한다면 이 도입 목적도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창고 관리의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다. 시키기 위해서. 그죠? 재고 수량 및 금액 관리의 자동 계산.
그죠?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창고 보관 관리의 가시화, 눈으로 보는 관리가 이제 쉽게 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물 재고하고 장부 재고하고 차이가 이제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 수기로 관리할 때는 이런 실물 재고하고 장부 재고하고의 차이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예, 불용 재고도 많이 생기고 그게 다 손실이지 뭐. 자, 그 다음에 보관 면적이라든가 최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창고 관리가 필요하다. 피킹 작업의 정확도라든가 효율성을 위해서도 선입선출. 선입선출은 먼저 들어온 거 먼저 내보낸다는 거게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창고 관리의 기본 원칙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이 선입선출. 먼저 들어온 거 먼저 출고시켜야 되겠죠. 이거는 뭐 특히 신선도를 유지가 중요한, 쉽게 하면 유통기간이 정해져 있는 그런 물건들은 이 선입선출을 철저히 지키셔야 되겠죠. 그 외 것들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창고 내 포장 보관관리의 정확도 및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다른 시스템과의 어떤 효율적인 연계, 이런 것들을 위해서도 창고 관리가 필요하다. 여기서 다른 시스템 그러면 대표적인 게 공간관리 에스씨엠이라든가 이알피 전사적 관리 프로그램 있죠. 이런 것들과 서로 연계하려면, 연계해서 하려면 이런 차동, 창고 관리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제 도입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될 게 하나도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창고 운영하기 위해서 창고 배치와 위치 관리 있는데, 여러분들이 창고 배치의 기본 원칙 있습니다. 그죠? 당연히 명, 면적이라든가 공간, 어떤 효율적 배치, 그 다음에 동선, 사람이라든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또는 운반 설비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가능한 한 짧은 거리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런 동선 경로 단축하는 것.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안전, 그죠? 장비가 왔다 갔다 하고 물건을 실어 내리고 실어 올리고 갖다 적치하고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날 요소가 잠재돼 있죠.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오염 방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창고 배치의 기본 원칙이 들어간다. 기타 고려사항들 보면은 여기 보면 흐름방의 직진성의 원리, 아까 여기 동선 경로의 단축하고 관계 있는 거죠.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일직선으로 쭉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예, 다 거리도 단축되고 안전에도 더 그렇겠죠. 역행교차 없애기. 자재 취급 횟수 최소화. 취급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죠? 위험 요소가 많이 있죠. 어떤 위험 요소요? 안전사고도 많이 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예, 취급되어지는 물품의 손상도, 그죠? 그래서 쉽게 관리를 하려면, 그죠? 예, 이런 모두다 규격화, 표준화가 되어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 높낮이 차, 위에 거랑 같은 얘기인데, 그죠? 이걸 최소화해야만이 어떻습니까? 예, 일정 공간에 많은 것을 적재할 수 있겠죠. 높낮이가 크다고 하면 어떤 거는 키가 십 센티미터고요. 어떤, 어떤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고요. 어떤 거는 일 미터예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뭐 이 단으로 적재, 삼 단 적재한다 그러면 최소한 뭐 일, 일 미터 뭐 이십, 삼십 이상은 공간이 있어야 집어넣고 뺄 거 아니에요. 근데 일 미터짜리는 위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공간 로스가 없지만 삼십 센티미터짜리는 어때요? 위에 칠십 센티미터가 로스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일정하면 전체적으로 rack die 같은 것도 일정하게 낮춰서 공간 효율, 공간의 어떤 사용 효율을 높일 수 있잖아요. 높낮이 최소화 이런 것들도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 이해하고 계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창고 위치 관리 방식이 있는데요. 이거 시험에 자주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것들은 좀 별, 별표를 좀 이렇게 쳐놓으시고, 여기 보면 고정위치 방식이 지정석이죠. 예, 그 다음에 자유위치 보관 방식, 자유석이 있고요. 또 요게 이제 혼합되어 있는 혼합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고정위치 방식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 하는 물량이 많을 때, 그리고 그 편차가 적지 않을 때는 고정석 해놓으면, 그죠? 예, 공간 효율, 면적 효율 이런 것들을 높일 수 있겠죠. 반대로 편차가 크다거나, 그죠? 일정치 않다거나 이럴 때는 자유석, 빈자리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이 병행위치 방식 같은 경우, 혼합 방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품목군별로 구역을 지정하고 구역 내에서는 자유롭게 앉아라. 이런 여러분들이 학교 이제 강당에서 남학생, 여학생이 있다. 남학생은 왼쪽에, 여학생은 이게, 그죠? 오른쪽에 뭐 이렇게 앉으라고. 그, 그 왼쪽, 오른쪽 내에서 남학생, 여학생은 자유롭게 앉고 싶은데 앉으세요. 요게 바로 병행위치 방식이에요. 그래서 품목, 뭐 A 품목군에 대한 요 구역에, B 품목군은 요 구역에, 대신에 품목별로다가는 그 빈자리에 알아서, 그죠? 자유롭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 쓰는 방식이 이 세 번째를 가장 많이 쓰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창고 보관의 기본 원칙 그랬는데 이것도 중요해요. 별표 쳐놓으시고 꼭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 통로 대면의 원칙 있습니다. 통로 대면의 원칙은 여러분들이 그 물건을 그 적, 적치하기 위해서 물건을 창고로 갖고 들어갈 때 꼭 보관하려고 하니까 앞에 물건이 있어. 그럼 그거 끄집어내고 다시 집어넣고 다시 또 집어넣고. 통로가 없으면, 그죠? 통로, 통로 맞대고 있지 않으면 그런 일이 반복돼요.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파손이 될 수도 있고 업무의 효율도 떨어지고, 그죠? 그래서 반드시 이 보관되는 통로하고 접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통로 대면의 원칙입니다. 높이 쌓기의 원칙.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 렉을 만들어서 싸는 거죠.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땅, 땅금이 비싸서 이 바닥만 갖고 사용하면 안 돼요. 높이 올라가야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명료성의 원칙 있습니다. 그죠? 명확해야 되겠죠. 뭐가 어디에 있는지, 또는 뭐가 뭔지, 저게 뭔지, 그죠? 위치 표시의 원칙, 표시의 원칙이 있습니다. 여기 시험에 한번 좀 났었는데요. 최근에. 그죠? 네. 창고 부도라는 말이 있어요. 창고 부도. 창고 부도. 고객이 와서 물건 달랬는데, 어, 장부상에 있는지 알고, 예, 그래요. 드릴게요. 창고에 가봤더니 물건이 없어. 그런, 그런 경우를 우리는 창고 부도라고 하는데, 그 창고 부도가 왜 생기느냐? 그 원인, 창고 보관 기본 원칙에서 뭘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냐? 저 위치 표시의 원칙을 안 지켜서 그래요. 어디에 뭐가 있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장부상에 있으면 있는 줄 알고 뒤져봐도 없죠. 근데 위치가 딱 정해져 있으면 그게 관리가 되면 장부상의, 장부상 수량과 실제 재고 수량 이런 것들을 확실히, 그죠? 수시로 파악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회전 대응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죠? 이 회전 대응의 원칙도 시험에 잘 나와요. 요거는 평균 이동거리하고 관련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산 현장에 자주 투입되는 자재들은 창고에 출구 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완제품도 마찬가지겠죠? 고객한테 자주 출고되는 것들은 출, 출입구 쪽에 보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쩌다가 나가는 것들은 창고에서 창고 안쪽 깊숙이 넣어놔야 평균 이동거리 했을 때 이동거리가 줄어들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통일성, 유사성의 원칙, 중량 특성의 원칙, 형상 특성의 원칙, 네트워크 보관의 원칙, 이런 것들이 창고 보관의 기본 원칙이다. 여기 네트워크는 관련되어 있는 것끼리 모아놓는 거예요. 관련되어 있는 것끼리 모아놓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거기에 통일성 및 유사성의 원칙, 그런 것들은 똑같은 건 똑같이 볼트류, 볼트류는 볼트류대로, 와샤는 와샤류대로, 그죠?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볼트 와샤, 볼트 너트가 또 와샤가 막 섞여 있다 그러면 여기 가서 찾아보고 저기 가서 찾아보고 그러겠죠? 그런 비슷한 것들은 비슷한 곳에 이렇게 모아주시면 좋겠죠. 또 창고의 보관 기본 원칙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아, 이거 선입선출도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잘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 창고 보관 기본의 원칙 중에서 신선제품 관리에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 선입선출의 원칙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유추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다음 입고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고는 물건을 창고에 넣는 것을 입고라고 그러고요. 그죠? 적치는 물건을 쌓아놓는 것을 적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입고 업무 그러면 입고하고 적치 이 두 업무를 합친 걸 입고 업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입고 관리는 입고 업무의 어떤 계획이라든가 통제 활동들을 입고 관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요한 건 아니겠죠. 출고 보시면 출고 창고에서 물건을 꺼내는 걸 출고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재고 출고 이동, 재고를 꺼내서 뭐 생산지라든가 또는 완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비지로 옮기는 것을 뭐 출고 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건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부품 같은 거 또는 자재 같은 것을 사업장마다 A 사업장에서 B 사업장으로 같은 사업장 내에서도 A 창고에서 B 창고로 이동하는 게 있겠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출고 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고 관리의 업무들, 뭐 피킹, 분류, 검사, 출하 그런데 피킹은 끄집어 오는, 내오는 거죠. 그죠? 분류는 모으는 거예요. 그죠? 네. 분류하는 거예요. 같은 것끼리 이렇게 분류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이 피킹이 뭐 창고에서 끄집어내오는 업무, 창, 창고 관리 업무 중에서 이게 뭐냐? 또는 물, 물건을 끄집어내서 같은 것끼리 분류한, 같은 것끼리 이렇게 모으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죠? 분류한다. 그래서 피킹이나 분류, 뭐 이런 것들 용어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련 문제 한번 볼까요? 창고란 물품을 보관하는 시설로 공급과 사용 시점에 시간적 효용을 증대시키는 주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 창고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죠? 예, 주문 출하 시 예, 고객이 이제 주문서를 넣어서 그죠? 예, 수주를 받았어요. 그럼 그거에 따라서 물, 출고 지시해서 물건 나가야 되잖아요. 출하 시에 신속 대응하는 서비스 기능이 있다. 맞죠? 예. 성수기, 비수기, 계절적 차이 등의 수급 조정이 가능하다.
성수기에는 물건을 많이 창고에 있다 창고에 내주면 되고, 비수기에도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창고에 보관하시면. 그래서 그런 완충 역할을 한다는 얘기가 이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실물 재고와 장부 재고와의 차이를 일치시킬 수 있다. 그죠? 실물 재고와 장부 재고와의 차이를 일치시킬 수 있다. 물품을 연결하는 거점적 기능을 하고 있다. 우리 창고가 거점적 기능을 하고 있다 그러겠죠? 삼 번이 되겠죠. 그죠? 이거는 창고가 창고에 대한 기능이 아니라 창고 관리에 대한 기능이 되겠죠. 창고의 어떤 그런 기능이 아니라 창고 관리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내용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관련된 문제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창고 관리의 기능, 창고 관리 시스템의 도입 목적 이런 것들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창고 관리의 기본 원칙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창고 관리 기본 원칙 중에서 위치 표시의 원칙, 그죠? 창고 부도하고 관계 있었다고 그랬죠? 신선 제품 유효기간 관리와 관련된 건 선입선출, 그죠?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 평균 이동거리를 줄이는 거와 관련되어 있는 것은 회전 대응의 원칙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꼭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창고 관리의 기능에서 완충 기능이라든가 시간적 효용이었던 그런 문제들, 그런 것들도 꼭 기억을 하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